예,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어, 그랜드슬램 달성했습니다. 비, 바람 엄청난 점암지에 와가지고 사월 마지막 주 주말에요. 월요일날 어, 물론 배스도 잡았고요. 그랜드슬램 잡았습니다. 가물치, 그렇죠. 그 다음에 잉어, 그 다음에 메기, 배스까지요. 예, 요 그랜드슬램 달성했는데 그거 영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노싱커로 나왔고요. 가물치는. 그 다음에 어, 메기도 노싱커에 나왔습니다. 어, 잉어만 예, 바이브에 걸려서 나왔는데 어, 요거 어, 전체적으로 한, 저 혼자 다 잡았다라는 거, 요거 네 마리 그랜드슬램 달성한 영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예, 가물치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크지? 우와, 씨. 어, 대박. <laughs> 어우, 대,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씨, 대박. 우와, 용이야, 용. 아, 용이야, 용. 오, 오, 무서워. <laughs> 어, 무서워.
살짝 가려요.
야, 가만히 있어.
아가미에 손을 집어넣어요.
어, 어, 무서워.
아가미에 손을 집어넣어.
어, 무서워. 어, 무서워. 나 겁 많은 거 알잖아. 어우, 씨.
아가미에 손을 집어넣어요.
용이야, 용.
드래곤볼이에요?
어우. 우와. 우와. 오, 용이야, 용. 이거 어떻게 해? 얼굴이라도 보여줄게.
끊어요, 끊어.
우와.
아까 진짜 되는 것 같다니까.
용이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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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우와. 우와. 우와, 야, 가만히 있어. 어우, 어우, 징그러워. <laughs> 아가미를, 아가미 꼈어. 어, 우와. 말 좀 해, 뭐 한마디 해달라고.
칠십? 칠십?
와,
칠십, 팔십 되겠다.
와.
오, 커, 커, 오.
어? 케이티에스야. 살살해, 살살해, 터져.
어우, 감으니까.
어? 살살해.
어우, 여기는 씨알이 큰데? 어, 가물치야. 어, 어쩐지, 씨.
아, 엄청 나오네, 가물치.
텅. 아이, 징그러, 씨.
야, 가물치 지금 벌써 손으로 한번 들어만 줘. 조심조심. 흔들기 전에. 조금만 높이. 이렇게. 가물치 케이티에스. 야, 아주 그냥 별게 다 나오는구만. <laughs> 강력하다, 케이티에스. 비 오는 날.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니야, 크네.
얘가, 얘가 약간 움직이려면은 그 어떤 징조를 보이더라고. 어, 잘했지? 나이스. <laughs> 나 이런 사람이야. 예, 가물치는 저 말고도 이제 한우채님 같이 동행했던 한우채님도 손맛을 봤는데 이상하게 가물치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 점암지 쪽에서 힘도 어마어마하고 사이즈도 괜찮고요. 잘 먹어가지고 퉁퉁하고 손맛이 어마어마합니다. 두 번째 잉어입니다. 잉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바이브에 나온 잉어 보시죠. 뭔가요? 어, 힘이, 아, 뭐죠 이게? 숭어, 잉어, 뭔가요? 예, 예, 예. 안 돼, 안 돼, 안 돼. 바이브고요. 아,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아, 예. 아, 어마어마합니다. 보셨나요? 잉어입니다, 잉어. 와. 우와!
예, 가물치 잡고, 예, 잉어 잡았습니다. 잉어. 요만하면 크게 괜찮죠? 예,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큰 잉어입니다. 점암지입니다. 예, 가물치 잉어 나오고 저희끼리 농담으로 야, 이제 메기만 나오면은 다 나온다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런데 들어가서 배스 낚시 하다가 정말로, 예, 엄청난 런커 같은 힘을 계속 쓰면서 나온 게 메기였습니다. 메기도 잡았습니다. 메기 한번 보시죠.
오, 나이스.
딱 그 수초 딱 빠져나오는데 땅 치네. 똑같았어 아까도.
오, 씨알 좀 되는데? 오,
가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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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메기면 이거 나 다 잡은 거야, 메기. <laughs> 와, 아까, 아까 메기만 잡으면 다 된다 그랬잖아.
야, 진짜 매, 진짜 메기.
어, 근데 힘쓰는 게 확실히, 오,
환장하구만, 진짜.
와, 메기까지 잡았어.
어, 다 잡았네.
<laughs> 메기는 주댕이 씨, 아,
아, 그럼 이따 슈퍼 가다가 건빵 사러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약속했어 나 아까 건빵 사주기로.
아, 건빵 사줄게.
야, 힘이, 야, 확실히 좋구나.
확실히 수초가 있구나. 수초가 있네.
있어, 있어. 그러니까 거기에
식품이 돼 있네.
이거, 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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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와.
응, 그러니까, 응. 그냥은,
자, 저기 뭐야, 가물치 잡고, 잉어 잡고, 배스 잡고, 메기까지 완벽하게, 완벽한. 자,
어.
이건 무조건 클 수밖에 없어. 야, 이거, 이거 크다, 커. 이거 오자인데?
다 켰어.
아, 사, 상관없어.
아씨.
끌고 왔잖아. 기다려. 끌고 왔으니까. 어디? 와! 와!
메기. <laughs>
새, 대박! 우와! 올려, 올려, 올려. 우와! 대박! 들어, 들어, 올려. 와! 와! 힘이, 그지? 힘이 다르지?
아, 힘 장사가 아니네.
조금만 높이 올려줘봐. 이거 좀 보이게. 오, 발을 잡고. 이야.
아니요, 건빵.
메기 딱 잡고. 왜? 우와, 한우채님. 여기 보여주세요. 여기 햇빛. 쭉, 쭉, 어. 우와. 왜 자꾸 따라해? <laughs> 나 어제 메기 잡았는데 또 잡으면 어떡해.
그 다음에 옷자네.
아, 아, 나이스.
그것도 옷자네.
예, 그리고 배스는 당연히 잡았죠. 배스도 어, 같이 동행했던 분은 이제 케이티에스 리그로, 이상하게 케이티에스 리그가 집중적으로 잘 먹혔습니다. 한우채님 특히 아주 굉장히 잘 나왔고, 어, 저희도 소막 봤는데, 어, 그랜드슬램, 가물치, 잉어, 메기, 그리고, 예, 배스입니다. 배스도 한번 보시죠.
아, 뭔데 이렇게 힘이 세죠?